유흥가 주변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모텔, 이 모텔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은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경기도 내 유흥가 모텔들이 낯뜨거운 이미지를 벗고 해외 관광객들이 선호하는 숙박시설로 변신했습니다. 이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의 대표적 유흥가 인계동에 위치한 10여 곳의 모텔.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이곳에 여장을 푼 해외 관광객은 10,000명이 넘습니다. 이처럼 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을 수 있었던 비결은 모텔 내부에 있었습니다. 화려한 색과 깔끔한 내부 시설, 어둡고 침침하기만 했던 기존 모텔과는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모텔 업자들은 관광객을 모으기 위해 많게는 1,000만 원가량의 시설비를 들여 내부를 개조했습니다. 특히 기존 침대를 이렇게 two bed로 교체하니 반응이 더욱 좋았다고 합니다. 모텔 인근 식당을 활용해 관광객들에게 아침까지 제공하면서 모텔업자와 식당업자 모두 밀려오는 해외 관광객들로 인해 행복한 비명을 지릅니다.
관광객이 안 왔을 때는 방이 빈 방이 많았었는데 관광객이 오다 보니까 방이 다 만실이었었고 그다음에 수입이 한 30, 40% 소득이 됐습니다.
해외 관광객 역시 호텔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시내 중심가에서 한국의 문화와 맛을 즐길 수 있어 만족해합니다.
酒店的话呢，非常整洁干净，环境还不错，然后今天早上的自助餐，早餐的话呢，非常适合中国人的口味。
인계동 모텔촌의 성공이 알려지자 지난 5월에는 시흥 월곶동 지역 모텔 대표들이 자발적인 협의체인 해외 관광객 유치위원회까지 만들었습니다. 경기관광공사는 이곳 관광 모텔에 월 최소 5천에서 6천 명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묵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뚝 떨어진 호텔이나 이런 데와는 달리 모텔 밖을 나서면 어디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그것이 관광객들한테는 상당한 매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유흥 숙박시설로만 여겨졌던 모텔이 관광객 유치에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